자, 이제
요거 리클로즈를 이만큼 발라가지고 이제 이렇게 비벼서 이렇게 발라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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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바르고 이제, 예, 열처리 그 드라이 바람으로.
마무리 하시면 돼요. 예. 예, 근데 이제 여기서 원장님, 자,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, 이렇게 발라놓고 컬이 있는 상태에서, 컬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이 열처리 있죠, 열처리. 열처리를 하시면 이 머리는 마르면 마를수록 뭉실뭉실해진다는 거.
예. 그대로. 그렇게 머리 손질 못하는 분들은 이게 젖었을 때 이 리클로즈를 발라가지고 이대로 그냥 말리라 그래요.
그대로 말리는 거. 예, 예, 예. 예, 이대로 말리면 돼요.
예, 말리면 그냥 이게 말르면서 굵어져요.
이대로 말리면 돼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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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예, 그래서 오히려 힘들게 안 돌려도 된다는 얘기야. <laughs> 뭔 얘기인지 알겠어? 이제 머리 이렇게 열펌을 많이 안 해봐가지고 아가씨가 이제 이거 아이롱 했을 때도 잘 못하더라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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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나왔는데 본인은 안 나왔다 그러고 그런 적이 있었는데 이제 좀 알겠지, 느낌은.
예, 예.
그지?